예, 말씀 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오 절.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귀한 시간 주셔서 이 시간 주님의 귀한 제자 훈련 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도 종입술을 주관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제자훈련 이십삼 주 이십삼 과 한번 보세요.
네, 다 했습니다.
이십삼 주.
역사를 만들어가는 사람 바울 사도.
네. 네. 오늘 좀 뛰어넘겠어요. 이제 중간에서 한번 합시다. 중간에서.
읽어요?
아니.
이십삼 과.
이십삼 과. <clears throat> 뭐라 했어요? 역사를 만들어가는 사람 바울, 사도 바울. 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오 절입니다. 따라합시다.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은 오늘이다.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은
오늘이다.
네, 오늘 이 강의가 최고 귀한 강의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laughs> 믿고 그렇게 생각하셔요.
아멘.
내 인생의 최고의 만남은 바로 오늘 여러분과의 만남이고, 내일은 기약을 할 수가 없어요.
아멘.
몰라요. 하나님 아셔요.
음, 몰라요. 그래서 오늘 로마에 있는 너에게도 뭐 하기를 원하노라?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원하노라.
그랬어요. 첫째, 일을 만들어가는 사람 바울. 사람이란 누구나 시작. 사람이란 누구나 시작.
사람이란 사람이란 누구나 역사 속에 살면서 역사를 만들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일을 만들어 사회와 민족 등 인류의 위대한 공헌을 하는가 하면 또한 어떤 사람은 나쁜 짓을 만들어서 여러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인간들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사도 바울은 일을 만들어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멘. 거기까지.
아멘.
소 일 번 역사에 남을 일을 하자. 아멘.
아멘.
오늘이 바로 역사에 남을 일이야. 아멘.
아멘.
여러분 제자훈련이 받는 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오늘 귀한 시간입니다. 어?
아멘.
아멘. 오늘, 오늘은 바로 역사에 남을 일을 우리가 해야 돼. 왜? 주님의 명령이니까. 아멘.
아멘.
에, 그럼 역사에 남을 일이 뭐냐? 복음전도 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복음전도하는 일을 하자. 만약 여러분이 오늘 밤에 죽는다면 오늘 뭐 하겠어요? 복음 전하고 죽어야지. 이왕에 죽을 바에야. 아멘? 세상 돈만 벌다 죽지 마시고 복음 전하다 죽는 우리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 세 번째, 교회에서 일을 만들어 하자. 교회에서도 일을 자꾸 만들어야 돼요. 아멘?
아멘.
<laughs> 우리 교회에서 일을 안 만들면요, 할 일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래요.
아멘.
다른 교회 가봐요. 일주일 내내 조용합니다. 일이 없어. 기도하는 일도 없고 전도하는 일도 없고 제자 훈련하는 일도 없고, 응? 전도 훈련하는 일도 없이. 우리는 그래도 매일 모여서 이렇게 성경 공부하고 제자 훈련하잖아요. 전도하고.
아멘.
다른 교회 가봐요. 지금 다 죽어 있어. 조용해. 죽은 성장은
말이 없다.
말이 없고 조용해.
네.
죽은 교회들이 많아요, 우리 지역에. 그래도 우리 사랑의 교회는 지금 제자 훈련이라도 하니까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 이게 살아있는 거예요.
아멘.
이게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지금 우리 개척기들 다른 데 가보세요. 목사님들이 바빠, 괜히 다른 일에 바빠가지고 다 어디 가 있어. 그냥 조용합니다. 일주일 내내 조용해. 근데 우리 사랑의 교회는 날마다 성경 공부하지, 날마다 제자 훈련하지, 전도하지, 얼마나 바쁩니까?
아멘.
이제 이 유튜브가 지금 우리 전 세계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아멘.
아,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되냐? 복음 전도하는 일을 만들어 하자. 아까도 했지만 만들어 하자. 교회가 이거 안 하면요, 괜히 바빠가지고 다른 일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목사님들도요, 전도하는 일을 안 하니까 괜히 다 바빠요. 뭐 어디 간다, 어디 가야 된다, 어디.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전도하는 복음 전하는, 아까는 여기는 복음 전도고 오늘은 전도하는 일을 만들어 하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제 내가 살아도 주의 일하고 이제 내가 죽어도 복음 전하리. 아멘.
아멘.
복음 전하다가 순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감옥에서 일한 바울.
감옥에서,
사도행전 다 같이 시작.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습니다. 간수들은 바울에게는 이제 할 일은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도 일을 찾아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곧 기도하는 일, 찬송하는 일, 복음 전하는 일, 복음의 서신을 기록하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아멘.
아멘.
네. 네, 사도 바울이 가, 감옥에 갇혔으면 이제 거기서 뭐 합니까? 바울은 감옥에서 뭐 했어요?
기도. 기도, 찬송.
감옥에서 기도하는 일을 했어요. 기도하는 일도 일입니다. 아멘.
아멘.
기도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게 일이야. 아멘.
아멘.
감옥에서 뭐 해야 되겠어 우리는?
기도하고 찬, 찬송하고.
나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떤 이유로 감옥에 간다면 뭐 해야 돼 거기서? 기도해야 돼. 그래서 기도하라고 하나님이 그걸 보내신 거예요.
기도하고 찬.
아멘.
아멘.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찬송했습니다. 찬송. 점점하고 찍어놓으세요. 여러분 강의하실 때 이제 다 이제 잘 쓰시고 오늘은 그렇게 해놓으시오.
아멘.
사도 바울은 세 번째로
복음.
감옥에서 감옥에서 복음을 기록했습니다. 말씀을 기록했다. 복음을. 그게 사도 바울이 하는 일. 네, 네 번째 소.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점점 해주시고 어, 복음을 전했습니다.
전도했다.
간수들에게도 복음 전하고 옆에 사람들에게도 복음 전하는 일을 했다.
그의 가정, 간수의 가정.
네. 네. 어, 옥중서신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아멘.
삼 번 이웃을 만들어가는 전도.
역사를 만들어 사는 바울은 다 같이 시작.
역사를 만들어 사는 바울은 이웃을 만들어서
살아가는 생활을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으로서 전 세계를 무대로 선교를 하였습니다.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라는 주님의 지상 최후의 전도 명령에 순종하는 최초의 전도자였습니다. 즉 이웃을 만들어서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존중하고 이웃을 만들어 전도했습니다.
아멘. 첫째, 이웃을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먼저 좋은 이웃이 돼야 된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제 이웃을 좀 잘 만들어가는 그런 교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근데 전도는 자꾸 이제 사귀어야 돼. 가서 사귀는 단계로 가야 돼요. 이발도 다른 데 가서 하지 말고 여기 미장원 가서 해야 돼. 그래서 그 미장원 원장님과 잘 사귀어. 응? 그리고 이제 맛있는 것도 다른 데 가서 먹지 말고 여기 여기 아래 가서 먹어야 돼. 그러면 그 사람들 사귀어야 돼.
아멘.
우리가 맛있는 것만 멀리 가서 먹지 말고 좀 안 맛있어도 좀 이런 가게 가서 팔아줘야 돼. 그게 조, 좋은 일 이웃이 되는 거예요. 그게 전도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이발을 이 옆에서 하기로 했어. 전번에 우리 아가, 아가씨하고 내가 약속을 했어.
아 여기 김혜영.
어, 사랑의 교회에서 왔는데 교회 나오라니까 안 나간대.
김지우.
어, 어디요 아래쪽에?
어, 저쪽.
전도지에 썼더라고.
아, 내가 이제 앞으로 여기 단골 될 테니까 교회 좀 나오라. 사귀, 이제 사귀었지. 좀 사귀었지. 네, 좋은 이웃이 해야 됩니다. 아멘. 예, 아멘.
아멘.
내가 먼저 좋은 이웃을 만들자. 똑같은 얘기지. 너무 중요한 만들자. 만들어야 됩니다. 아멘. 사귀고 만들고 좋은 이웃을 만들어야 돼. 내가 먼저. 아멘.
아멘.
내가 먼저 한번 내가 먼저 웃고 인사하자. 우린 가서 막 웃어주고 그냥 인사해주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게 전도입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